뭐야. 이거 5분 남았네? 잠깐만, 지금 잠깐만. 8시 55분이네. 이제 5분 남았네. 아, 근데 좋은 게 뜰라나? 근데 맨날 막 그렇게 내가 원하는 스킨이 지금 딱 하나밖에 없긴 한데, 근데 그게 계속 안 떠가지고. 진짜 프로모디움 갖고 싶긴 하거든요, 프로모디움. 근데 프로모디움 왜 안 떠? 뭘 해도 안 떠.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혹시 모르잖아. 근데 이거 몇 분의 몇 확률이냐, 이거 하나 나오는 게. 아, 근데 막, 아, 기대도 안 된다, 솔직하게. 많은 스킨 중에 프로모디움 하나 뜰까? <laughs> 기대가 안 되네, 씨. 아니, 그냥 이거 그냥 스킨 사는 거 없어? 아니, 나는 뭔가 이거 오늘의 상점 이런 거 말고 그냥 스킨 이렇게 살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제발. 30초 남았다 이제. 아, 근데 절대 안 뜰 것 같긴 한데, 씨. 10초 전. 8, 7, 6, 5, 4, 3, 2, 1, 0! 아니 근데 아, 씨. 아! 내가 봤을 때 밴달 스킨은 지금 이 혼서랑 프로모디움이 지금 제일 1대장이야, 내가 봤을 때 진짜로. 프로모디움은 약간 지금 재평가되고 있는 느낌이고, 원래부터 혼서는 좋았고, 이 두 개가 일단 짱임. 근데 내가 봤을 때 호불호가 제일 안 갈려 이게. 그러니까 제일 좋은 스킨은 호불호가 안 갈리는 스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결국 돌고 돌아 혼서 쓰고, 결국 돌고 돌아 프로모디움 쓰고, 다 이거라니까. 자기는 빛감이 좋다, one tap 치는 게 좋다 하는데 결국 돌고 돌아 혼서 쓰고 있어 다. <laughs> 아, 진짜로. 자, youkaka의 제트가 나왔으니까 이 판은 100% 무조건 이겼다고 나올 수도 있다.
Hello.
아야, 아케이드 개 온다 이거. 내가 봤. Oh my god.
Sorry.
스파이크 설치.
파티는 끝났어.
One top, one man. One top, one ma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죠 벌써. 아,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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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이 지점 적발견.
내가 할게.
안돼 안돼.
Nice.
Nice. 이거야.
그래도 애썼다.
Nice team.
오, 중요한 거였어?
1라운드부터 쓱 이겨주고.
잊지 마. 드론이 파괴됐다. 목표 위치는 1대1로 겨루자.
스파이크 설치.
충전이 필요해. 충전이 필요해.
자, 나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그냥 존나 안전하게 해버려. 그냥 존나 안전하게. 그냥 존나 안전하게 해, 나는.
궁극기 준비 완료.
이걸 잡았고 싸가지 없는 난.
MNT 하고.
잘 자. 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S.
오.
아! 아! My ace! Oh my god. 아, 진짜 에이스 개 아깝네. 아, 근데 나, 아, 씨, 좋은데? 오늘? 오늘 이거 게임 많이 돌려야 되겠는데?
B main. Bridge.
자치.
와, 하필 왼쪽으로 나오냐. 아, 정신 나갔네. One heaven, one heaven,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점이나 가라고. 상쾌하네. 이 준비 완료.
우와! 어비, 어비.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용주형! 아, 용주형 0 kill 8 했어. 아, 용주형. 용주형 괜찮아. 내가 해줄게. 이러면 또 얘네는 B rush입니다. 개뻔하죠, 그냥. 너무나도 뻔하죠.
여기야.
카메라 please.
하나는 됐고. 폭탄 받아라! 충전이 필요해.
와, 씨. 무서워 뒤지겠네, 진짜.
스파이크 설치.
One here, one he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가장 네.
매매매매.
Nice.
Nice. Let's go! 나 heaven으로 가야겠다.
저쪽이야. 눈을 가려주지.
럴럴럴럴러!
좋았어.
이거, 이거,
아, 진짜 용주형. <laughs> 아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은데?
2回2回。
아, 떠가, 떠가, 떠. 더 push, 더 push. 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가? 감히 날?
좋은데. 너무 좋은데, 우리 팀?
눈을 가려주지. 시야 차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Two, two, two. Two under, two under.
아! 어머머.
목표 탐색 1대1로 겨루자.
아, 근데 이거 시간 애매한데 이러면. 아! 이게 안 잡혀? No time, no time.
불안정화.
와, 이게 안 잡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ait, wait, wait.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와, 이걸 이겨줘!
아슬아슬해.
야, 이걸 이겼다. 야, 이걸 또 씨. 야.
이번엔 안 되지.
그냥 길소리 that's okay.
No.
영주형. 영주형 괜찮아.
교대.
영주형 좀 아쉽긴 한데 <laughs> 괜찮아.
You so good? Same name.
그냥 괜찮아.
모든 미사일 발사.
待って、もうこう 攻めて。
One heaven, one heaven, one heaven. Nice.
꾸르시지.
Waiting, waiting, waiting. Smoke, smoke.
재장전 중. 위치는
스파이크 설치 완료.
태 억울하겠다. 미안하다.
팀 A.
Nice. Nice.
만지는 대로 웃었네.
Nice one kill.
영주 one kill.
Cypher.
Nice.
Nice.
자신과
영주 형 nice.
Let's go!
싸워서 이게 뭘.
Let's go. <laughs> 유유. 괜찮아. 프리미가 있잖아 이 팀에. 어? 괜찮다고. 어머나 어머나 캐러시.
시야 차단.
폭발물 전개.
One here.
드론 배치 중.
Bye.
I look.
밟아버렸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CT.
아, 이거지.
나머지 내가 처리했어.
게임이 easy합니다 님들.
매치 포인트.
가비 가비.
Action B. Drop.
액션 배 오케이.
Drop right.
모든 미사일 발사.
시야 차단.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와, 사이퍼 1 HP.
Shoot, shoot.
거의 거의 거의.
Don't die, don't die.
1 HP, 1 HP.
Two, two.
거의 거의 거의.
Cypher and Brim.
あ、まあ、やってるでしょ。
와, 씨 하필 왜 브리치가 나오냐. 와.
One more P. I want it.
1 HP 사이퍼. 야, 이겼다 이건.
オープンもらえる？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1 HP, 1 HP bro.
볼 수 없을걸?
빠빠빠. Nice.
Nice.
お、ナイス。
공격팀 승리.
야, 근데 2 kill 12 death 하고 일단 nice 좋았다 영주형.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뒤로도 쭉 이기는 거야.
영주형 그래도 2 kill 한 게 어디야. Nice. 원래 말릴 때도 있는 거야. 나도 말리는데 뭐. 맞잖아. 자, 제가 MVP는 아니네. 나 잘했는데 씨발.